안녕하세요. 자연인은경입니다. 저 오늘 작은 엄마네 집에서 맛있는 걸 먹을 거예요. 돼지 갈비를 그냥 길게 잘라 갖고 왔거든요. 김치 통으로 넣고 돼지갈비 김치찌개를 해 먹어 보려고요. 아, 빨리 해야죠. 전아버지 배고프시다네요. 얼른 할게요. 와, 큰 냄비에다 할 거예요. 큰 냄비에다가. 자, 김장김치. 김장김치 여기만 툭 잘라가지고 길게 할 거예요. 자, 물 좀 잡아서 일단 가스에 올릴게요. 갈비예요. 갈비, 돼지갈비, 생갈비. 이것 보세요. 이렇게 생갈비를 이렇게 길게 길게 크게 썰어 갖고 왔거든요. 이렇게. 와, 이게 훨씬 맛있어요, 영아들. 그 등갈비, 쪽갈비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. 그거보다 이게 훨씬 맛있어요, 진짜. 저는 항상 이거 사다가 해요. 고기가 신선해서 뭐 삶고 이런 거 안 하셔도 돼요. 그냥 넣으시면 돼요. 자, 여기다가 고기도 아예 넣어줄게요. 이렇게. 됐어요. 푹 끓여볼게요. 와, 와, 기가 막혀. 와, 끝내줘요. 벌써 침이 막 목구멍으로 칼칼칼칼 넘어가요. 칼칼칼칼. 고기가 너무 크긴 한데 이대로 뜯어 먹을 거라서 칼집만 이렇게 가위로 좀 내줄게요. 간 잘 배게. 이렇게. 와, 밥이 막 끓고 있어요. 이렇게 가위집을 내서 간이 잘 배도록 할게요. 이렇게. 와, 이것 좀 보세요. 완전 뜯어먹으면 끝내주겠죠? 아, 양념은 그냥 다시다만 좀 넣을 거예요. 자, 좀 빨갛게 하려고 고춧가루 좀 넣을, 넣을게요. 와, 됐어요.
김치에 양념이 다 돼 있어서 파도 안 넣고 마늘도 안 넣어요. 그냥 땡이에요 이게. 와, 끝내주죠? 갈비가 익는 시간이 길지 않아요. 한 이십 분 정도만 끓여주면 다 익거든요. 오래 끓일 필요가 없어요. 전 오래 푹 물른 고기보다 이렇게 살짝 바로 익었을 때가 더 고소하고 맛있거든요. 그러니까 조금 더 익히고 먹어야죠. 너무 푹 안 익힐 거예요. 저거 솥단지가 커가지고 올라갈래나?
아이고, 냄비를 하나 했는데 속단지.
냄비에 달 걸 그랬나? 아이, 난 음식할 때 넘는 거 싫어해.
그래도 그렇지야. 아이고.
그냥 올라오셔. 이거 봐봐. 와. <laughs> 와, 대박이다, 대박. 이 정도면 좀 아름답다는 표현을 써야 되지 않을까. 잘하지?
음. 가위 좀 갖고 와.
가위 여기.
음.
이거는 손으로 들고 뜯어야 돼. 아, 우리 작은 엄마 엄청 큰 거 드려야지. 이거
손으로 집는 거를 싫어해요.
완전 이거 와, 끝내주죠? 여기다 김치 딱 올려서.
맛있겠다.
와, 왜 밥을 나한테 덜어주셔? <laughs> 너 많이 먹어야지. 아니야, 벨트를 좀 풀고 먹어야겠어. <laughs> 아예 벨트 풀고 먹어야지.
먹겠습니다. 맛있겠다 진짜. <laughs>
아, 잘하지. 이 드실 때 모르시네. 이거 찢어야지. 아이, 참네.
양반이 어떻게.
<laughs> 아유, 참네. 이거, 이거 뼈 건배 한번 해야 되는데 이거. 와, 진짜 맛있겠다. 난 이렇게 먹는 걸 좋아해, 잘하지.
자,
짠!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짠! <laughs> 응? 딱 작은 아버지 스타일로 익었네.
음,
음.
좀 들어가도 맛있게 익었네.
여기 양념 뭐 먹게요? 여기 다시다하고 저 고춧가루 땡! 김치가 맛있으니까 양념이 하나도 필요가 없어.
맞아요. 김치에 양념이 다 들어갔는데.
이렇게 자꾸 뜯어먹어야 돼. 갈비를 이렇게 자꾸 손으로 뜯어야지 맛, 제맛이지.
엄청나다.
<laughs> 아유, 그릇만 큰 거야. 응? 아우, 맛있어. 음. 이게 갈비는 금방 익더라고. 오래 끓일 필요가 없어.
너무 끓이면 흐물락거리는 맛이 없어져.
그러니까. 근데 아주 푹 끓이는 사람들도 있긴 있어. 와, 이거지, 이거. 이거 김치 여기 밥 위에다가 착 올려가지고 이거. 음. 밥도 맛있네. 강낭콩, 옥수수. 아, 좀만 부지런하게 해놓으면 진짜 먹을 게 많아, 시골에서는. 마트 갈 일이 없어. 이건 잘라야겠다, 자나지가. 다 드려? 하나 더? 아, 진짜 먹는 거 같다 이거. 진짜 갈비가 이 정도는 돼야지. 나는 쪽갈비는 별로야. 왕갈비가 좋아, 왕갈비. 자, 갈비에 김치를 쫙 올려서. 음.
너무 맛있다 그러지 마. 너무 많이 먹어. 그럼.
음. 맛있다 맛있다 해야지 또 해야지. <laughs> 아, 김장김치가 딱 익어서 먹기 좋다. 찌개 하면. 김장김치를 부지런히 먹어야지. 이제 또 김장 심을 때 됐는데.
먹어야지.
음.
말이 필요 없네. <laughs> 점점점. 너무 맛있어서 정신이 없다. 다음에는 하나 더 드셔.
김치.
또 있어.
김치.
하나 더 드셔, 자. 갈비.
김치도, 아유, 너무 맛있다, 이제.
이게 제일 맛있는데. 아시지? 이거는 뻣뻣한 살 아니야. <laughs> 잠깐만, 안 보여. 이렇게 보여줘야 돼. 이렇게.
이렇게.
와! <laughs>
간이 금방 적당히 되겠네. 응?
간도 하나도 아닌 거야. 진짜 김치에서 배어나온 간이지? 양념 안 했으면 진짜 다시다만 좀 넣은 거야, 이거. <laughs> 음, 이렇게 먹어야 제맛이지. 김치를 가위로 쪽쪽 자르면 안 돼. 음. 아우, 작은 엄마네 김치가 맛있나 봐. 적당히. 너무 시면 맛없어요. 안 익어도 맛없고 좀 너무 셔도 맛없어. 난 너무 신김치로 한 김치찌개 별로더라고. 아, 딱이다 진짜 딱. 냄비만 큰 게 여자 할아버지 이거 봐, 없어 별로. 다 먹었어.
아니, 많아, 지금.
<laughs> 음, 음, 맛있다. 나는 내가 유튜브 하기 전에 내 입이 이렇게 큰지 몰라서 진짜. 어떻게 이렇게 한 입에 많이 들어갈 수 있대? 아, 진짜 정신없이 먹었네. 너무 맛있어서. 음, 행복해. 맛있는 거 먹을 때가 제일 행복한 것 같아. 사람이 먹을 걸 잘 먹어야 얼굴에 웃음기가 늘고 화색이 돌아. 기운도 나고. <laughs> 다이어트 한다고 막 조금 먹고 배 덜 차잖아? 막 짜증나고. <laughs> 사실 얼굴이 어두워져. 나는 그걸 몰랐는데 내 친구가 그러더라고. 넌 잘 먹어야 얼굴이 빠끈빠끈하대. <laughs> 근데 그 말이 맞더라고. 아, 오늘 진짜 돼지 갈비예요. 생갈비 이거 정육점 가시면 아저씨한테 이렇게 길게 잘라달라고 하면 잘라주시거든요. 김치 넣고 한번 이거 해보세요. 진짜 끝내줘요. 이미 해 드시겠지만 너무 맛있거든요. 별 양념 없어도 김치만 넣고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오늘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. <laughs>